자, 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고배당 W를 찾아라 서울경마 방송입니다. 자, 이제 유월 넷째 주 경마를 마감 짓는 일요 경마입니다. 자, 지난주에 불한당이 총 금, 토, 일 스물세 개 경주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금요일날 승부 경주 백 퍼센트 적중, 그죠? 메인, 준메인, 일반 예고 마무리할 것 없이 백 퍼센트 적중을 하면서 여덟 개. 토요일날도 역시 메인, 준메인, 일반 예고 마무리할 것 없이 승부 경주 또다시 백 퍼센트 적중을 하면서 일곱 개. 일요일날은 서울 메인, 부산 준메인 포함을 해서 무려 여덟 개 경주 총 스물세 개 금, 토, 일 경마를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완벽한 승리였다. 불한당 감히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뭐 토요일날 제주도, 서울 유씨씨 승부경주, 서울 오경주 뭐 할 것 없이 다 적중을 시켜드렸고 토요일날도 백 퍼센트 적중입니다. 이거 뭐 그냥 토요일 경마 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게시판에 와보시면 음성 파일, 뭐 적중 내역 자세히 나와 있고요. 그죠? 일요일날도 역시 뭐 일 경주 한방 출발해서, 그죠? 예고 승부 경주였던 서울 삼 경주 슈퍼엘리트의 스펜딩 투미 서도수 기수, 스펜딩 투미가 대가리였죠. 복승식 십 점 영 배 주력, 그죠? 부산 일 경주 한방, 서울 오 경주 역시 한방, 부산 삼 경주 유씨 승부 경주입니다. 겨울바다의 다솔킹, 또 복승식 오 점 팔 배 적중, 사 경주 한방, 칠 경주가 통제사의 집념, 이게 이제 쌍승식 십육 점 칠 배, 복승식 십일 점 육 배 주력, 또 서울 팔 경주 메인 승부 경주죠. 포리스트윈드의 구파티 쌍승식 육 점 일 배 적중, 뭐 이렇게 일요 경마에서도 말 그대로 초토화 적중을 이뤄냈습니다. 금요일날 승부경주 백 퍼센트 적중 포함해서 여덟 개 경주, 일요일날, 아, 토요일날 또다시 승부경주 백 퍼센트 적중에 이어서 일곱 개 경주, 일요일날 여덟 개 메인, 부산 준메인 포함해서 여덟 개, 총 스물세 개 경주를 지난주에 적중을 시켜드렸다. 놀라운 적중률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이게 불한당에게는 일상입니다. 한당이는 늘 있어 왔던 일입니다, 여러분. 지난주만 특별하게 성적이 좋은 게 아닙니다. 자, 불한당이 말씀드리죠. 예상가도요, 상승세 예상가, 꾸준한 예상가를 쫓아다녀야 여러분들께서 손해를 안 보십니다. 불한당이죠. 감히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유월 넷째 주 경마예요. 마감 짓는 일요 경마입니다. 또 믿고 쫓아오십시오. 지난주에 야, 불한당이 스물세 개 적중을 했는데 아, 한당이 믿고 쫓아갈걸.
후회 안 하셔도 됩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려요. 요번 주부터라도 불한당에게 동참을 하시면 평균 이상은 항상 불한당이 때려드리는 예상갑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일요 경마인데요. 지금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 부산 일요 교차경 한 십오 분 안에 압축되게 저쪽에 마련돼 있습니다. 요거 보시고 일요 교차 방송까지도 반드시 좀 챙겨보십시오. 스물세 개 경주 적중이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불한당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다 유씨씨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그 마권입니다, 여러분. 불한당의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는 낚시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터질 마필 하나 얘기해놓고 현장에선 그거 놓고 공략도 안 하는 마필들을 그냥 마구잡이로 얘기하는 그 방송이 아닙니다, 불한당은. 현장에서 불한당이 사는 마권, 그 마필들을 말씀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스물세 개 적중이 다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 이 경마방송에서 말씀드린 마필들이에요, 여러분. 오히려 경마방송에서 적중이 더 많습니다. 왜? 현장에서 불한당이 아씨 저거 배당 없네? 날릴까? 삽질해서 놓치는 경주가 한두 경주 더 있을 뿐이에요. 오히려 유씨씨가 더 정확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일요일 서울 경마방송 보시고 부산 교차 경마방송 따로 해놨다니까요. 그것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보십시오. 자, 서울 열 개 경주 펼쳐지는데요. 불한당이 말씀드리잖아요. 얘가 선행인지 추입인지 땡겼는지 밀었는지 그거 중요하지 않다. 나중에 경주를 마감 질 때 불한당이 마번을 말씀드린 세 마필은 꼭 적어서 경마장 가서 배팅하는데, 아, 한 단계가 뭐 일 위 대가리라는데 십이 후착 유력만 터지면 열하라 했는데 어떻게 엮어볼까? 요렇게 활용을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열 개 경주인데요. 좀 압축되게 좀 스피드하게 한 이십 분 안에 녹화를 마무리 짓게요. 왜? 부산 교차 경마방송 또 보셔야죠. 일요 경마는. 그렇기 때문에 또 여섯 개 경주 또 압축되게 한 십오 분 안에 녹화가 되어 있으니까요. 두 개 합치면 또 한 뭐 아무리 적게 불한당이 압축을 해드려도 사십 분 정도 걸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압축되게 한 지금부터 한 이십 분 안에 압축된 마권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 일경주부터 힘차게 출발을 해봅니다. 일경주입니다. 국산오군의 천삼백 미터. 요거 이제 일요일날 불한당이 가끔가다 써먹는 거죠. 초전박살 승부경주 한번 가져갈 예정인데, 일반 승부경주이기 때문에 뭐 유씨씨에서 불한당이 거의 마번을 오픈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마번을 오픈을 해드리는데요. 자, 일경주 불한당이 놓고 승부 경주로 가져갈 마필은 팔 번 보성제일입니다. 팔 번 보성. 거의 단독 선행이 유력시 되고 경주거리가 천삼백이지만 직전 경주 천삼백에서 쫓아가서 선입으로 이 착을 들여댔던 마필이기 때문에 보성제일은 여기서는 안정적인 축이다. 한 가지 찝찝한 거는 조인건 기수의 기승술에 있습니다. 요즘 인건이가 워낙 말을 잘 타셔야죠. 그게 조금은 찝찝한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팔 번은 축이고, 후착에서 불한당 배당을 좀 노려보고 싶은데요. 이 팔린 마필이 많습니다. 일 번마 투사켓, 오 번마 대용장, 십일 번마 아이리스, 뭐 구 번마 불사이, 뭐 이런 마필들이 팔린 마필인데, 불한당은 육 번마 퍼펙트 러브, 윤태혁 기수가 타고 나오는 직전 경주의 끈기 보강이 완벽하게 된 퍼펙트 러브하고 아이리스 정도, 이 주 만에 출전한 아이리스 정도를 한번 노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게 초전박살 일반 승부 경주입니다. 팔은 대가리로 후착에서는 육 번 퍼펙트 러브, 이건 배당입니다. 십일 번마 아이리스, 요 두 마리 정도 한번 노려보겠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본 예상 도금은 없어요. 일반 승부 경주는 현장 예상을 참고로 하시던 아니면 문자를 신청하시면 깔끔하게 팔 번 놓고 초전 박살 승부 경주 일 경주부터 일요일 기분 좋게 먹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 번, 육 번, 십일 번 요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서울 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 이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인기마들의 한판 싸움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육 번마 마당발, 십일 번마 워밍하트, 십이 번마 상석, 육, 열하나, 열둘 세 마필의 싸움. 특히 열하나 워밍하트는 선행을 나설 수 있는 선행마. 그런데 워밍하트가 이 착 승분에 걸려있다. 게이트가 외곽 게이트에 밀려있기 때문에 편안한 선행이 아니면 워밍하트는 버티기가 조금 힘들어 보인다. 그러면 육 번 마당발이 세냐, 십이 번 상석이 세냐, 그것만 노리면 된다. 누가 셀까요, 여러분? 마당발이 셉니다. 마당발이 직전 경주에 보여준 거리면 세고요. 문세영 카드를 꺼내 들었기 때문에 육 번 마당발은 여기서 쌍승식, 복승식의 대가리다. 후착도 십이 번마 상석. 지난주 일요일날 세영이, 태종이, 그죠? 거의 한 방으로 두 경주가 그냥 입상을 했는데 요거 마찬가지입니다. 육 번, 십이 번, 육 번, 십이 번 한 방 게임으로 끝날 수 있는 그런 편성이 일요일 서울 이 경주고요. 그나마 그걸 깰 수 있는 건 선행 버티기 십일 번 워밍하트 외에는 없다. 구 번마 제스민이든 뭐든 다 안 된다. 그렇다 보면 육 번, 십일 번, 십일 번, 육, 열둘, 열하나 요 세 마필 기억을 하시면서 일요일 서울 제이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 삼 경주입니다. 혼합사군의 천 미터 열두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요것도 이제 능력마들이 이제 이 번마 문학스타, 요거 되는 마필입니다. 아마 팔릴 거예요. 삼 번마 늘 푸른톱, 십이 번마 파시 주니어, 뭐 이런 마필들이 아마 인기를 끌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럼 축은 누구냐? 불한당이 봤을 때 게이트 이 점을 안고 있는 삼 번마 늘 푸른톱이 게이트다. 직전 경주에 인기 이 위로 팔리면서 천삼백에서 뒷걸음이 덜 나오면서 버티기, 실패, 입상에 실패를 했던 마필인데요. 경주거리가 천 미터로 줄어들었고 요번에 박태종 기수가 상당히 공을 들여서 마필을 갈아놓고 나옵니다. 삼 번마 늘 푸른톱. 게이트 이점에 경주거리 천 미터 줄었다. 강조기로 무장을 했다. 삼 번마 늘 푸른톱은 여기서 대가리고 축입니다. 자, 문학스타보다는 외곽에 이 착 승군 걸려있지만 요즘 초상승세 기승수를 보여주고 있는 문세영 기수가 타고 나오는 십이 번마 파시 주니어가 유력하다, 이렇게 보여주겠고요. 배당은 십일 번마 우람입니다. 신영철 기수가 기승한 우람이. 직전 경주에 인기 일 위로 팔리고 입상에 실패를 했죠. 역시 뭐 형철이 답다. 그런데 전형적인 얘는 선행을 나서면 조금 더 띄워주는 마필이에요. 우람이가. 외곽에서 감아서 기습선행을 감행을 하면 가능성이 있는 마필이 십일 번마 우람이다. 사월 이십일일 날 보면 신영철 기수가 게이트 이 점 안고 선행을 나서서 여유승을 거뒀어요. 경주거리가 천 미터 줄어들기 때문에 외곽에서 감아서 선행을 나섰을 때는 못 버틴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버틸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삼 번, 십이 번, 십일 번, 삼, 열둘, 열하나 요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서울제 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 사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 미터. 자, 여러분이 일요경마 기대하고 기대하시는 불한당의 유씨씨 예고 승부경주이자 준메인 승부경주 바로 일요일 서울 사 경주입니다. 열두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이죠. 자, 지난주 금요일날 승부경주 백 퍼센트 퍼펙트 적중, 토요일날 백 퍼센트 퍼펙트 적중, 일요일날 서울 메인, 부산 준메인 적중, 여덟 개 초토화, 금, 토, 일 메인 승부경주 모두 적중. 그죠? 불한당의 승부경주는요, 이제 차원과 질이 틀립니다. 다적중이면 다적중, 배당이면 배당. 불한당은 어느 거 하나 빠질 리가 없죠. 불한당의 승부경주는 배당을 가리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러분? 불한당이 잘나서? 그거 아닙니다. 불한당의 승부경주 선택은 적중에 가장 자신 있는 게 메인, 그 다음에 준메인 이렇게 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배당은 그 이후에 오는 겁니다. 불한당이 말씀드리잖아요. 경마는 제로게임입니다. 아쉽다. 아, 씨발, 일, 삼 착 들여댔네요. 제가 뭐 한 구정만 더 늘렸으면, 아니면은 아, 하나만 더 봤으면, 인기 일 위를 놓고 했으면 맞히는 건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왜 필요 없느냐? 경마는 제로게임입니다. 그러면 복연승식을 추천을 했어야죠. 복승식 기준으로 일, 삼 착, 이, 삼 착은 아무 의미가 없다. 저희가 일요일날요, 준메인 승부경주 기억나시죠? 세영이 놓고 그 구 번 경환이 기억나실 겁니다. 근데 그 중간에 누구죠? 평수인가 누구죠? 누구, 누군데? 그렇죠? 누가 하나 끼어들어갖고 저희가 주력, 승부경주 주력 마흔다섯 배를 놓쳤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일요경마. 그럼 불한당이 그거 아쉽다고 광고합니까? 안 합니다. 왜? 그게 뭐, 뭐 아쉬운 건 우리 사정이죠. 돈 안 줘요. 경마는 제로게임입니다. 물론 이제 불법 경마, 뭐 맞대기 뭐 이런 거 하면 다 이러면 뽀찌 주죠. 뽀찌, 공지돈. 그런데요, 정상적인 우리 경마는 그런 게 없어요. 한 푼도 안 돌려줍니다. 아쉽다고. 아차상이 없다는 소리죠.
없잖아요. 그거는 예상가들이 광고를 하기 위해서 하는 소리고 결국은 경마 팬들 여러분 주머니에서는 돈이 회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승부 경주는 일단 적중을 하고 봐야 된다. 불한당의 논리고 진리 아닙니까? 왜? 자신이 있어서 승부 경주를 가져가면 그거는 어떻게든 적중을 해야죠. 배당을 떠나서. 배당은 차후 문제다. 그죠? 뒤따라오는 거. 배당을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 논리기 때문에 불한당의 승부 경주 적중 확률이 높은 겁니다. 이 일요일 서울 사경주가 유씨씨 불한당 승부경주고요. 유씨씨 불한당의 승부경주의 특징, 충마, 공략 공개를 해드리잖아요. 일 번만 매직보이입니다. 이게 구 번 다이아나모가 인기 일 위고요. 매직보이가 인기 이 위 정도 팔린 마필인데 저희는 일 번을 놓고 조진다는 소리예요. 매직보이, 방춘식도 기수다. 지난주에 왜 일반 예고 승부경주 서도수도 스팽드투미, 서도수도 기수다. 그리고 때려드렸잖아요. 복승시 십 점 영 배 주력. 그죠? 일 번 매직보이를 놓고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경주 일요 경마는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일요 경마는요. 경주 간격 짧아요. 또 말씀드립니다. 불한당한테 예상 녹음 일찍 해라 그러시지 마십시오. 불한당은 말씀드리잖아요. 경주 간격 짧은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그런데요, 배당판 열리자마자 녹음하러 내려가 버리면 불한당 매출도 더 뜹니다. 그런데 그거 못한다고 말씀드렸죠. 예시장 마필 상태 보고 녹음을 해야 됩니다. 양심입니다. 최소한의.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일찍 녹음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권 사는데 뭐 삼십 초 전에도 나 마권 살 수 있다 그러시는 분들은 현장 예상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마권 사는데 좀 어려움이 겪는다, 난 줄 서갖고 한 백 미터 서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불한당 게시판에 와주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문자 신청하시면 적어도 팔 분 전까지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요. 한 가지 불한당에 말씀드리면 문자 신청 좀 일찍 일찍 해주십시오. 막 일경주 하고 있는데 불한당 정신없어요. 막 그때 신청들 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좀 여유 갖고 시간 갖고 어차피 하실 거 좀 여유 갖고 신청해 주시면 불한당도 집중을 해야 좋은 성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드릴 수 있죠. 자, 지난주 스물세 개 적중 같이 함께 하신 분들은 불한당이 이번 주 함께 하지 말라 그래도 함께 하실 거고, 지난주에 여기저기 기웃거리시다가 손해보신 분들, 불한당 쫓아올까 후회 막심이신 분들 아직 안 늦었습니까? 이번 주에도 불한당을 함께 해주십시오. 지난주 스물세 개 적중 남의 얘기 아닙니다. 동참하시는 순간 여러분들의 몫이라고 말씀드리고, 본예상이든 현장 예상이든 문자든 어떤 방법으로든 토요일 서울, 일요일 서울 사경주 준매의 승부경주 한당이와 함께해 주십시오. 불한당 최선을 다해서 적중하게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 번 매직보이 놓고 불한당의 준 메인 예고 승부경주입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제 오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이백 미터 경주, 출전 두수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일 번마 태끝만세, 팔 번마 막강배틀, 십 번마 스마트브레인, 이 세 마리가 인기를 끌고 팔릴 경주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일 번마 태끝만세 직전에 싸먹었죠. 그죠? 요번에 게이트 이점을 안고 있는데 이런 마필들의 특징, 걸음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숨기고 자시, 자시고 할 필요는 없다. 그죠? 이렇게 보여지겠고, 문제는 이제 태권만세 스마트 브레인이 이 착 승군에 걸려있다. 스마트 브레인도 직전경주 인기 삼 위로 팔리고 입상에 실패를 했지만 사월 이십팔일 날 굿모닝 피크에 이어서 반마신 차이로 이 착을 들여댈 때 걸음걸이면 여기서 뭐 대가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그런데 일 번, 십 번은 두 마리가 다 이 착 승군에 걸려있다. 그렇다고 보면 자, 데뷔전 때 아쉽게 삼 착을 들여댔지만 끈끈한 걸음을 보여줬던 팔 번 막강 배틀이 여기서는 축이고 대가리다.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팔 번, 일 번, 십 번, 팔, 일, 십 세 마리 순서대로 기억을 하시면서 일요일 서울제 오 경주를 정리를 하고 들어갑니다. 팔 번, 일 번, 십 번 이건 중요합니다. 팔, 일, 십 세 마리 적으시면서 오 경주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자, 유월 십사일 일요일 서울 육 경주입니다. 국산 오군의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요것도 대가리는 서 있습니다. 데뷔전 때 상당한 능력을 보여준 선입으로 끈끈한 걸음과 결승선에서 탄력을 보여줬던 칠 번마 K탑. 자, 승군전의 경주거리 천이백이지만 칠 번마 K탑은 경주거리 천이백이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추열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요. 추열이가 이번 주에도 열심히 조교를 하고 오히려 조교 때 모습은 걸음이 더 늘었다. 칠 번 K탑은 대가리고 축이다. 후착 유력마는 선행나설 십일 번마 굿모닝 피크, 이마필에 유력하다. 그죠? 얘는 쫓아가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문세영 기수가 상승세의 기수다 이러면 십일 번마 굿모닝 피크가 K탑의 후착 유력마다. 자, 배당은 오 번마 퍼펙트 캡틴이다. 꾸준히 자기 걸음대로 뛰어주는 마필, 이 마필 오 번마 퍼펙트 캡틴. 자, 자력 입상보다는 어부지리 입상이 가능한 마필이 사실은 오 번마 퍼펙트 캡틴입니다. 이런 마필들은 좀 안고 갈 필요가 있어요. 사 번마 미라클선은 뭐 이 착 승 걸려 있고, 그죠? 라운시는 직전에 인기 일 위로 팔렸는데 워낙 걸음이 없었다. 이렇게 보면 오히려 오 번마 퍼펙트 캡틴을 배당 마필로 좀 안고 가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칠 번, 십일 번, 오 번, 칠, 열하나, 오, 칠, 열하나, 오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서울 육 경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칠 번, 십일 번, 오 번, 칠, 열하나, 오 세 마리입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상군의 천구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자, 여러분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일요일 불한당의 메인 예고 승부 경주가 바로 이 서울 칠 경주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요. 금요일 메인 승부 경주 적중, 토요일 메인 승부 경주 적중, 일요일 메인 승부 경주 적중입니다. 금, 토, 일. 물론 금, 토, 일 삼 일 중에 스물세 개 적중을 했고, 금요일날 승부경주 백 퍼센트, 토요일날 백 퍼센트 적중을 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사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금, 토, 일 삼 일 연속 메인 승부 경주를 다 적중시켜드렸다 이거죠. 물론 배당도 있는 게 있었고 없는 게 있었습니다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경마는 제로게임이다. 특히 메인 승부 경주는 어떻게든 적중을 해야 된다. 왜? 일, 삼 착, 이, 삼 착 들여다봤자 돈 안 준다. 복연으로 사지 않는 한. 그죠? 맞잖아요. 불한당 말이. 제로게임이다. 어떻게든 메인은 적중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삼 일 연속 스물세 개 적중, 그것도 중요하고 백 퍼센트 적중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겁니다, 여러분. 금요 경마, 토요 경마, 일요 경마의 메인 승부 경주를 모두 적중을 시켰다, 불한당이. 그죠? 자, 일요일 서울 칠 경주가 불한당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딴 거 없습니다. 적중에 자신 있기 때문에 칠 경주가 메인 승부처고요. 동참 방법 이거 끝나고 본예상 청취하셔도 되고 미리 공부하셔도 되고, 한당이 네 목소리 들어야 나는 배팅이 된다. 현장 예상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자, 나는 마권 사는데 한다가 좀 어려움이 겪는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게시판에 와보시면 문자 신청 방법, 부산 교차까지 열여섯 개 경주 마감 팔 분 전까지 딱 배달이 됩니다. 마번은 똑같습니다. 자, 문자, 현장, 본예상 어떤 방법이든 여러분은 선택만 하시면 불한당이 또 때려드립니다. 승부경주 불한당 최강자 아닙니까? 불한당의 승부경주는 이제 명품입니다, 여러분. 계속 경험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저기 뭐 과대광고, 현혹된 말빨 쏘가서 기웃거리실 필요 없습니다. 일요일 칠 경주는 대한민국에서 불한당이 적중에 가장 자신 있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칠 경주 불한당의 메인 승부경주입니다. 여러분 선택만 하십시오. 지난주 스물세 개 적중, 승부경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퍼펙트 적중, 남의 얘기 아니에요. 불한당과 동참하시는 순간 또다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일요일 서울 칠 경주 불한당의 메인 예고 승부경주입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 제팔 경주입니다. 국산 이 군의 천팔백 미터 스포츠 서울배 대상경주네요. 대상경주입니다. 뭐 특별할 건 없어요. 대상경주 특별경주라고 저희에게 돈 더 주는 건 아니고요. 다만 이제 좀 진검승부를 하니까 쉽게 얘기해서 경마 용어로, 용어로 야리쪼드를 조금 덜 하니까 저희가 보는 재미가 있다 이거죠. 보는 재미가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팔 경주 일단 대상경주인데, 자, 천원이 대가리입니다. 불한당이 봤을 때. 이건 거의 뭐 천원의 단독선행이 유력시되고 경주거리 천팔백이지만 문세영 기수의 최근 컨디션이면 천원은 여기서 축이다. 천원의 후착찾기인데 후착찾기도 두 마리로 딱 압축됩니다. 이거 뭐 마필 능력 설명드릴 것도 없어요. 구 번마 스피더스, 일 번마 짝꿍, 구 번, 일 번 두 마필의 압축이다. 그런데 그러면 일 번 짝꿍이 세냐, 구 번 스피더스가 세냐, 불한당은 스피더스의 손을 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간단하네요. 이 번은 대가리, 구 번 스피더스 후착 유력마 받치기는 일 번 짝꿍. 이, 구, 일, 이, 구, 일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서울 팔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이 군의 천팔백 미터 아홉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요것도 뭐 축은 서 있습니다. 그냥 단독 선행으로 경주를 한 바퀴 빙그로 돌아버릴 삼 번마 라노시티가 대가리이고, 후착도 정해져 있다. 오 번마 콜미타이거, 육 번마 천하대승, 칠 번 행운타, 어, 행운파티까지 팔릴 마필인데요. 출전 공백이 좀 길고 얘는 지금 주행 심사를 받고 나옵니다. 얘가. 그렇기 때문에 그죠? 칠 번 행운파티보다는 오히려 오 번 콜미타이거나 육 번 천하대승을 좀 세게 보자. 천하대승은 승군전이지만 얘도 가능성이 있고 되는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보여준 걸음이면. 하지만 조경호 빠박이로 기승기수가 변경이 된 오 번 콜미타이거가 조금 더 낫다. 삼 번, 오 번, 육 번 이런 건 뭐 아홉 마리 출전하는데 뭐 길게 녹음 드릴 것도 없습니다. 삼 번, 오 번, 육 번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서울 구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유월 이십사일 일요일 서울 십 경주입니다. 국산 사군의 천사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자, 또다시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경주는 불한당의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 경주죠. 그리고 적중 확률이 높습니다. 지난주에도 금요일날 마지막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 적중, 토요일날 마지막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 적중, 일요일날은 아쉽게 놓쳤어요. 석봉이가 깜짝 입상을 하는 바람에 반마신 차이로 저희가 이 착, 삼 착이 한 방이었죠. 세영이 놓고. 기억하실 겁니다. 아쉬움이 남겼습니다. 하지만 누구보다도 마지막 경주의 적중 확률은 불한당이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지막 경주를 이겨야만 대승의 마침표, 지고 있어도 마지막 경주를 이, 맞춰야만 반본전. 불한당의 신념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왜? 마지막 경주는 배팅 금액이 커지니까. 그래서 불한당은 출마표가 뜨면 메인 잡고 준메인 잡고 마지막 경주를 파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주가 여타 다른 전문가들보다 승, 어, 적중 확률이 높은 거고요. 그래서 마지막 경주 메인 준메인 못지않게 여러분, 회원 여러분께서 함께 하시는 거죠. 자, 십 경주입니다. 대가리는 오 번 내장산입니다. 얘 인기 삼 위 정도 팔린 마필이에요. 대가리가 아닙니다. 하지만 내장산은 여기서 축입니다. 천사백에서는 강점을 보이는 마필이고요. 승군전이지만 오 번 내장산은 걸음이 더 늘었어요. 얘가 대가리고 안정적인 축입니다. 내장산을 놓고 압축을 하면 먹을 수 있는 경주가 바로 이 서울 십 경주 불한당의 하이라이트 유월 넷째 주 경마를 마감 짓는 승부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요건 본예상 녹음은 없고요. 현장 예상을 청취하시던가 문자 신청하시면 내장산 놓고 불한당 특유의 마무리 승부 깔끔하게 적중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스피드하게 진행을 한다고 했습니다. 열 개 경주 일요일 서울 어, 경주를 녹화를 마쳤고요. 꼭 일요 교차 한 십오 분 안에 지금 녹화가 돼 있어요. 지난주에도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일요 교차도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가 이제 명실상부한 유월 월말 경마입니다. 이천십이 년 들어서 불한당이 월말 경마 한 번도 진 적 없는 불패의 신화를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 알차게 불한당이 노력해서 대박의 월말 경마 다음 주 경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